사월 이십육일 금요일 매일성경 묵상 본문 말씀은 신명기 삼십삼 장 십팔 절에서 삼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오늘 묵상 본문은 신명기 마지막 장입니다. 삼십삼 장 전반부에 이어서 후반부에서도 이스라엘 지파에 대한 축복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삼십사 장에서는 모세의 죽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먼저 스불론과 잇사갈에 대한 서술로 축복이 이어집니다. 야곱은 창세기 사십구 장 십삼 절에서 스불론이 해변에 거할 것이라고 말하고 스불론의 경계를 시돈, 즉 그들이 지중해 지역에 거주함을 언급했습니다. 스불론과 달리 잇사갈은 장막이라는 표현과 함께 나오는데 그들은 이스라엘 내륙 지역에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십구 절이 바다에 풍부한 것, 그리고 모래에 감추어진 보배는 누리는 복을 말합니다. 이러한 복은 잇사갈에 대한 서술 이후에 나오므로 잇사갈을 위한 것처럼 보여지지만 바다가 주는 풍요로움을 누리는 복은 해양 도시를 중심으로 무역을 하는 스불론을 가리킵니다. 이와 달리 잇사갈은 내륙의 상거래 무역을 이용하여 부를 축적했을 것입니다. 갓 지파에 대해서는 암사자에 비유하면서 강대하게 될 것이라고 축복합니다. 이는 갓 지파의 땅이 요단 동편에 위치한 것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것은 갓과 백성의 우두머리가 와서 공의와 법도를 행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공의와 정의를 세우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단은 젊은 사자에 비유하여 용맹함을 말하고 납달리는 은혜가 풍성함과 여호와의 복이 가득함을 말합니다. 납달리가 차지한 영토는 갈릴리 서북쪽에 위치하여 비옥하며 농사에 적합한 땅이었습니다. 게다가 저자는 납달리가 서쪽과 남쪽을 차지한다라고 말하는데 이는 납달리의 남부 지역이 갈릴리의 서쪽에 맞닿아 있는 것을 가리킵니다. 모세의 노래가 끝나고 본문은 다시 여수룬에 대해 말합니다. 여수룬은 모세의 시작 부분에서 그리고 모세의 노래가 마친 후에 다시 언급되었습니다. 특별히 이십육 절은 여수룬을 돕기 위해 나타나는 여호와를 묘사합니다. 이십칠 절에 나오는 처소는 은신처로 이해하는 것이 적절합니다. 팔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을 넘어서 도우심과 언어 유희를 형성하여 여호와의 도우심을 강조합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은 모세의 죽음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몇몇 동사를 사용하여 모세의 행동을 묘사합니다. 그 동사는 가장 먼저 올라와와 보이시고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는 죽어라고 말하며 모세의 죽음을 언급합니다. 신명기는 모세의 마지막도 여호와의 말씀대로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모세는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습니다. 개역개정 한글 성경에는 장사되었다라고 나오지만 히브리어 성경은 그가 그를 장사 지냈다로 나옵니다.
여기는 그에 대한 정체가 명시되지 않아 오랫동안 모세를 매장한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라는 말이 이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매장된 장소를 아는 자가 없다라는 선언은 창세기 십삼 장 십구 절 말씀처럼 모세의 유고를 가져다가 권위를 내세우려는 왜곡을 방지합니다. 이를 통해 권위는 누구의 후광을 얻는 것이 아니라 율법, 즉 말씀을 따름으로 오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본문은 가나안 땅 입성과 율법 순종 가운데 무엇이 본질인가를 질문합니다. 칠 절은 모세가 백이십 세를 장수했음에도 불구하고 눈이 흐리지 않았고 기력이 쇠하지 않았다라고 서술합니다. 본문은 모세가 백이십 세에 눈과 기력이 쇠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한 이유에 대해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모세의 죽음에 대해 이스라엘 백성은 삼십 일간 애곡 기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모세에 대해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다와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라는 선언을 통해 모세의 위대함을 공표합니다. 이로써 모세의 뒤를 이은 선지자는 모세와 같은 자가 아니라 모세의 정신을 잇는 자가 되었습니다. 모세에 의해 등장하는 선지자는 모세의 권위로 주어진 율법을 재해석하여 선포한다라는 점에서 모세의 권위 아래에 있는 자들입니다. 따라서 모세는 이후에 등장한 선지자들이 따라야 할 모범이 됩니다. 모세의 죽음은 우리 삶에 있어서 많은 질문을 남겨줍니다. 모세는 죽기에는 너무 건강했지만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했기 때문에 일찍 부름을 받았고 여호수아가 그 역할을 이어받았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두 가지의 묵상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과연 죽음까지도 하나님 손에 맡기며 온전히 순종하고 따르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는 건강이 허락한 만큼 이 땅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사명이 다하는 날까지 사는 것임을 묵상해야 합니다. 모세는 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머물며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는 것에 대해 멈추지 않고 깊이 묵상하고 해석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로부터 율법에 대한 설명을 듣고 깊이 묵상하여 삶에 적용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설명에 듣는 것에서 멈추고 깊이 묵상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서 자신들의 소견대로 살고 우상 숭배하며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모세의 사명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연구하고 묵상하며 백성들을 가르치고 광야에서 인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죽는 그날까지 노래를 만들어서 백성들로 하여금 말씀을 기억하고 묵상하도록 했습니다. 우리 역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따라 한 걸음씩 걸어가고 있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생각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뜻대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나에게 주신 삶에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사명은 내가 무엇을 이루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며 열매를 맺는 삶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깊이 묵상하고 삶에 적용하며 나아가는 복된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을 이루며 믿음의 길로 걸어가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듣는 것에서 만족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속에서 읽었던 말씀과 들었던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며 생각할 때마다 그 안에 숨겨진 놀라운 비밀을 발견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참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늘 말씀하시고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